안녕하세요, 람보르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 강동구에 위치한 예, 실내동물원 더쥬에 있는 우리 설가타와 대형 알다브라 코끼리 거북을 만나러 이렇게 왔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지금 엄청나요. 얘가 아마 거의 국내 최대 사이즈일 듯 싶어요. 어, 진짜 무게도 한 이백 킬로그램 넘는다고 하는데, 자, 진짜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요 아이를 이제 성인 남자 다섯 명이 들어 겨우 들 수 있을 정도의 무게인데, 아, 보시면은 얼-, 이 머리부터가 와, 제 주먹보다 더 커. 와, 엄청나요. 거의 뭐 공룡 한 마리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어휴, 만져도 겁이 없는, 넌 뭐냐 이런 표정인데. <laughs> 또 한 마리 육지거북, 이제 예, 설가타 육지거북이라고 하는데요. 와, 얘도 뭐 사이즈가 엄청나요. 엄청난다 사이즈. 자, 열심히 알다와 설가타 사육장을 청소하고 있는 우리 불스.
아유, 똥 치우는 거까지 찍어주세요.
짧게 짧게 딱 좀 찍어주고.
그냥 뭐 짧게 안 찍으셔도 돼, 다 찍으셔도 되는데 이 똥은 찍으실 필요 없잖아요.
똥을 왜 찍어? <laughs> 아, 진짜 크다.
근데 지금 문제가 있어요.
문제.
왜 알다브라가 물에 똥을 싸놨는데 이걸 치워야 되는데 제가 알다브라가 여기 있잖아요.
어. 이, 이, <laughs> 이거 어떻게 치워?
안 비키거든요.
<laughs>
아니, 지금 진짜 문제야 이거. 생각보다 큰 문제예요.
와. 야, 진짜 이게, 야, 어마어마하다 진짜.
자식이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자식이 비칠 생각이 없어. 큰일 났어.
일로 와. 이리 와 한다고 네가 오래가 아니겠지. 아유, 아유. 그치, 그치, 움직인다. 그치, 그치. 일어나. 그, 그치. 자, 일어서.
그렇지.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이구. 그렇지. 그래, 여기 청소해 주려는 거야. 알지? 응? 어휴.
형 거북이를 설득시키고 계세요.
자. 자, 니 여기 청소해 줄게. 일어나. 응? 어휴.
오늘 수압이 좀 약한데?
일단은 일어났거든?
아, 일단 일어나라고요?
일어나. 이리 오렴.
수압이 왜 이렇게 약하지?
너 설마 일어나는 게 똥 싸려고 일어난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왜 다시 앉니? 어우씨. <laughs> 와, 진짜 사이즈 어마어마하다, 진짜. 야, 이백 킬로그램, 이백 킬로그램 이상 되는 이 위험.
사이즈 대박이죠.
와, 확실히 다리 보니까 왜 코끼리 거북인지 알겠다.
음, 근데 코끼리 거북이, 그 다리 때문에 코끼리 거북이 아니래요.
진짜 엄청나다.
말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등에 물고기를 네 발로 서잖아요.
어.
그때 빨리 배 쪽으로 넣어가지고 다 빼야 돼. 아니, 청소해야 되는데 여기 맨날 여기 오셔가지고 이 자식이.
근데 얘가 코끼리 거북이란 얘기가 좀 여러 가지가 있어, 확실히.
코, 코끼리처럼 귀 만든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코끼리 거북이라 그랬다고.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머리가 코끼리 코 닮았다는 얘기도 있고. 아무튼 뭐 다양한 얘기들이 많은데.
오, 얘 그 빗자루 깔고 앉아서 청소죠, 빗자루가. 아, 근데 청소해야 돼. 나와. 묻어났나 본데, 빗자루.
우리 설가타 사이즈 진짜 엄청난다 진짜. 아이고, 네 코에 뭐 들어갔어. 일로 와. 코에 건초 들어갔다 임마. 건초 빼줄게. 일로 가만있어. 으차, 건초 빼. 으차. 오늘 무슨 일일 사육사 같은 느낌이 나는데, 와, 진짜 엄청난다 진짜. 얘가 아마 국내 최대 사이즈일 텐데 거의 최대겠지 아마. 엄청나다. 이렇게 설가타와 알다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왜, 왜 물이? 물이 안 나와.
야, 알다 얘는 답이 없는데 <laughs> 진짜
뭐라고요?
답이 없어.
아, 답이 없다고요?
어, 이거 어떡해.
없긴 하지.